자, 여러분, 여기는 삼성역 앞에 아, 빌딩들입니다. 아, 삼성역 앞에 빌딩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삼성동입니다. 삼성동. 트레디 타워입니다. 아, 한국무역센터, 한국무역센터입니다. 자, 빌딩들이 삼성역 앞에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삼성역 앞에 빌딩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자, 온세계 천국방송과 부천 세den교 방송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 많은 시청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는 에, 무역센터 앞에서 어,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